에어컨 날개와 회전팬 비교. 냉방 효율을 높이는 방법은? 천장형 바람막이 집중 분석. 5위입니다. LG, 삼성시스템 에어컨 바람. 이제 걱정 마세요. 국산 바람막이로 시원함은 유지하고 직바람은 막아줍니다. 5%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코어템코리아 올트팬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무동력 바람개비가 에어컨 바람을 효율적으로 순환시켜 실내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해줍니다. 놀라운 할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에어컨 날개, 제트윈으로 시원한 바람을. 반투명 디자인과 47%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냉방 효과를 높여보세요. 쾌적한 여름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리코 윈드바이저로 에어컨 바람을 더욱 쾌적하게 간편 설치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올트팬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무동력 바람개비가 에어컨 바람을 효율적으로 순환시켜 실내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해줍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